자, 기본 미용 발 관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발 관리하는 이유는 관절 보호 및 피부 보호를 위해서 하는데, 자, 아이들이 일상생활을 할 경우 어, 털이 많이 자란 경우에는 아이들이 고관절이라든가 슬개골 관절에 굉장히 무리가 가기 때문에 자, 주기적으로 이에서 삼 주 정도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이제 발바닥 클리핑이 들어가는데, 자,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발바닥 사이를 밀어주면 됩니다. 자, 발바닥 사이를 밀어줄 때 엄지와 검지, 중지를 사용해서 자, 보시는 바와 영상을 가-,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, 잘 잡아주고 그 다음에 클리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사이를 조심스럽게 그리고 깨끗하게 자, 상처가 나지 않을 정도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이제 발톱을 깎은 건데, 자, 길어진 발톱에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발톱도 자, 주기적으로 깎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발톱이 이렇게 자란 경우, 자, 이 부분이 까지가 혈관입니다. 자, 이 부분 바깥으로 잘라내면 되는데, 자, 이 부분은 똑 잘라내면 어, 아이들이 혈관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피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앞쪽 부분을 잘라주시고, 그 다음에 너무 뾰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위쪽도 다시 한번 잘라주시면 좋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발톱을 깎았을 경우에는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어, 그라인더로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아이들이 발톱을 그라인더로 갈아주지 않으면 긁거나 있을 때 상처가 나기 때문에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자, 그라인더로 둥글게 둥글게 갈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